네, 안녕하세요. 오프더리뷰 정우영입니다. 최원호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밖에 보이세요, 여러분? 잘 들어오나? 이 장면들? 어우, 분위기 좋아요. 여기 LG 오늘 또 이기고 나서 무슨 뭐 쇼하는 것 같은데? 아, 그 물 뿌린 거 좀 더 있나 보다. 그러니까 계속 좀 뿌리려고 그러는 거 아닐까요?
요즘은 거의 뭐 경기 끝나고 다 이런 행사들을 하더라고요.
어우, 지금 이 음악, 난 가서 춤추고 싶은데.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안 들은 걸로.
예. <laughs> 오늘 LG가 2대1 아주 접전 끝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 전체적으로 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한데요.
일단 양팀 선발 투수들은 예상대로 너무나 멋진 그런 아트 피칭을 보여줬고요. 사실은 양 선수 모두 다른 경기에 비해서 이렇게 특히 패스트볼이 제구는 조금 원하는 대로 좀 잘 안 가는 그런 경기였는데, 그래도 또 다양한 변화구들과 또 주자가 나갔을 때 어떤 그 위기 관리 능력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훌륭한 피칭들을 보여준 그런 경기였습니다.
네. 임찬규 선수도 그렇고 류현진 선수도 그렇고, 임찬규 선수는 특히 6회 되기 전까지 3자 범퇴 이닝이 한 번도 없었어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럴 정도로 오늘 거의 메인이닝 주자가 나가는 그런 경기였어요. 힘든 경기였죠, 사실.
예.
네.
뭐 류현진 선수 역시 마찬가지였고, 그런데 임찬규 선수가 이닝을 조금 더 많이 좀 버텨줬습니다.
네, 임찬규 선수는 그래도 5회 이후에 조금 비교적 좀 빠른 템포의 어떤 그 공격적인 피칭이 좀 주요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사실 그 모든 게 이제 결과론이긴 하지만 류현진 선수의 투구수가 그 같은 이닝으로 놓고 봤을 때, 6회로 놓고 봤을 때 임찬규 선수보다 조금 적었는데, 사실 지금 그 한화이글스가 불펜에 조금 좀 과부하도 있었고, 그리고 또 김서현 선수도 최근 들어서 조금은 좀 좋지 않았었고, 그래서 7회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솔직히 좀 조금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정확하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코칭 스태프에서 109를 안 넘겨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있었을 것 같고요.
예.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이닝 중간에 교체가 또 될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럴 바에는 조금 한 템포 빨리 교체를 해주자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김서현 선수가 그러면서 오늘 좀 그 막판에 좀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지난 KT와의 3연전에서도 두 경기에서 좀 아쉬운 모습이 있었는데 김서현 선수의 투구는 오늘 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한데.
그래도 뭐 최근에 조금 페이스가 떨어지긴 했는데요.
예.
오늘 물론 결과론적으로 이제 뭐 결승타를 맞아서 끝나긴 했지만 그래도 오늘 피칭 전체적인 밸런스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최근에 좀 안 좋은 어떤 밸런스보다는 오늘 경기는 그래도 투구 밸런스는 괜찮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결과가 뭐 패배여서 그렇지 그래도 과정은 좋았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전보다.
김서현 선수가 이제 안 좋을 때는 이제 밸런스가 조금 무너지면서 크게 벗어나는 공들이 많잖아요.
예.
네, 그런데 오늘은 그렇진 않았거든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오늘 경기는 뭐 비록 패전 투수가 됐지만 그래도 최근에 어떤 경기 내용을 봤을 때는 그래도 괜찮은 투구 밸런스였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 희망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오늘 경기에서 뭐 무엇보다도 좋은 활약 펼친 선수 두 선수를 좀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타격에 있어서 구본혁 선수와 김현수 선수인데요. 구본혁 선수는 동점에 기여를 했고 김현수 선수는 또 결승점에 기여를 하게 됐어요.
네, 일단 뭐 오늘 구본혁 선수, 문보경 선수를 오늘 지명타자로 빼면서 수비를 조금 더 강화하는 그런 염경엽 감독의 어떤 스타팅 오더였거든요.
예.
근데 구본혁 선수가 8번에 배치를 됐는데 오늘 공격에서 너무나 좋은 활약을 펼쳐줬고요.
예.
특히 이 기술적인 어떤 배팅들이 여러 번 볼 수 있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좋은 활약을 했고, 김현수 선수는 오늘 2500안타 3개가 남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이번 시리즈를 예상을 했는데 확실히 타격 페이스가 좋다 보니까 오늘 경기에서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뭐 그냥 배트에 오면은 다 그냥 공만 오면 다 안타를 칠 것 같은 그런 기세를 오늘 또 김현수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네.
결국 이제 마지막 타석에서의 2루타도 그런 또 좋은 감이 계속 이어졌겠죠?
네.
아무래도.
그러니까 오늘 경기 전에도 김현수 선수가 되게 가볍게 치는데 멀리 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직 살아있네 그랬더니 <laughs> 글쎄 오늘 그냥 툭 치는데 멀리 가네요 <laughs> 이러더라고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최근에 이제 타격 컨디션이 좋다는 걸 오늘 연습 배팅 때부터 좀 보여줬던 김현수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 중계 때 말씀해 주시지.
<laughs> 아니요, 뭐.
툭 치니까 멀리 가네요. 그거 괜찮아요.
그러니까 오늘 근데 옆에서 봤을 때는 되게 가볍게 쳤는데 펜스 중단에 맞는 그 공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더니 본인도 뭐 멋쩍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근데 앞서 이제 그 중계 중에 말씀하셨던 내용 중에 정말 공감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조금 더 아쉽긴 한 이야기는 김현수 선수가 물론 이제 본인의 꿈 때문에 이제 미국에 갔다 오긴 했는데 그 2년 없었으면 지금 2년 전에 이 기록 달성됐을 거고, 그리고 지금 만약에 그 2년 더 쌓았으면은 지금은 글쎄요 한 2700안타에서 네, 예.
그렇죠. 최소한. 그렇죠. 2년을 많이, 김현수 선수가 그래도 뭐 부상만 없으면 100안타 이상은 거의 뭐 치니까요.
그러니까요. 거의 100에서 뭐 150안타까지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네, 그렇게 보면은 2700안타 이상, 2700에서 800 정도?
예, 예.
그 정도는 네, 기록했겠죠.
그러니까요.
네.
근데 뭐 메이저리거 김현수 선수를 보는 것도 물론 그 기간 동안에 또 그 맛이 또 있었으니까요. 네, 이렇게 김현수 선수의 또 좋은 활약이 있었던 오늘 경기였습니다. 천성호 선수 같은, 아, 왜 부끄러운데? <laughs> 이런 음이탈이 그냥 평상시 목소리에서 나오다니. 예, 예. 천성호 선수의 결승타도 주저없이 돌린 게 결국 이제 결승타가 됐고, 그 코치의 조언대로 또 이야기를 뭐 그 이야기를 또 결승 저희 인터뷰에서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최근에 천성호 선수가 본인이 본인을 봤을 때 생각이 너무 좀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생각이 좀 많아지면서 아무래도 조금 뭐 이게 이제 꾸준하게 경기를 나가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나가면 이제 잘하려고 하는 생각이 강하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본인도 모르게 본인이 원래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생각이 이제 좀 많아져서 조금 더 초구부터 적극적으로 좀 쳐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마침 또 끝내기 찬스에 첫 타석이 걸렸고 초구에 김서현 선수의 빠른 볼을 그냥 과감하게 스윙하면서 좋은 안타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근데 아무리 직구라고 본인이 생각을 하더라도 150km가 넘는 공에 그렇게 초구부터 자신감 있게 나가기는 또 쉽지 않을 텐데 말이죠.
쉽지 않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처음부터 딱 정해야죠, 마음을. 내가 헛스윙을 하더라도 초구부터 hitting point 저 앞에 놓고 그냥 돌리겠다 이런 각오로 이제 나가야 되는 건데 그게 딱 맞아 떨어진 거죠.
예.
초구에 직구가 왔으니까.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오늘 한화 이글스의 공격에서 가장 좀 아쉬움에 남을 수 있는 타석이 바로 노시환 선수의 장현식 선수 상대가 파울 홈런 장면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노시환 선수가 장현식 선수를 상대로 통산 어떤 그 성적이 안 좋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조금 더 극단적으로 hitting point를 최대한 앞에다 놓고 이제 타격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했던 것 같아요.
21타수 무안타. 예.
그래서 그게 만약에 홈런이 됐더라면 아마 그 홈런을 계기로 장현식 선수의 어떤 그 안 좋은 기록들을 좀 탈피할 수 있는 계기가 될 뻔했는데 그게 파울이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또 포수 파울플라이 아웃이 됐단 말이죠.
네. 그렇겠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당분간 좀 더 봐야 되겠는데요. <laughs> 네.
그리고 나온 류영찬 선수도 오늘 또 좋은 모습이었고, 함덕주 선수가 또 3자 범퇴 이닝 만들었습니다.
네, 함덕주 선수가 스피드는 140km 전후인데 오늘 볼에 좀 힘이 있더라고요.
네.
네, 볼끝에 힘이 있다 보니까 함덕주 선수도 아주 깔끔한 1이닝을 책임졌습니다.
가장 의외라기보다는 그 염경엽 감독의 경기 전에 이제 최원호 해설위원과 함께 염경엽 감독을 만났는데 장현식 선수가 한 2, 3kg 정도, 예, 2, 3kg 정도만 더 나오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좀 했는데 오늘 그 기대했던 수치인 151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오늘은 149 정도의 예, 계속
네. 네, 네. 그러니까 염경엽 감독이 한 140, 평균 140 후반에서 최고 한 152 정도.
네.
이 정도면 장현식 선수가 가장 좋은 피칭을 하는데 최근에 한 2, 3kg 떨어진 평균 한 146, 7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아쉽다라고 했는데 오늘은 괜찮았습니다.
네. 네. 오늘 아주 좋은 모습.
네.
그러면서 불펜이 아주 깔끔한 3이닝. 이 3이닝이 됐던 게 결국 임찬규 선수가 또 7이닝을 던져줬던 그런 또 이유이기도 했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 3연전에서 지금 한화이글스가 첫 판을 좀 제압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아, LG 트윈스가요. 예, 폰세가 와이스 이 두 선수가 없는 한화이글스를 상대로 LG가 첫 판을 또 제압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그렇죠. 아무래도 김경문 감독은 그냥 순서대로 선발 로테이션을 이번에 이제 짰고요.
네.
염경엽 감독은 약간 한화를 좀 타겟으로 놓고 임찬규 선수를 바꿨거든요.
네. 네.
날짜를. 그래서 1차전에 임찬규 선수를 넣고 하면서 그래도 LG에서 한화전에 괜찮은 선수들을 배치를 했죠. 예, 그런데 1차전에 사실 1대0으로 끌려갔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오늘 경기를 LG가 못 잡았으면 염경엽 감독 계산하고는 조금 틀어질 뻔했는데, 그래도 오늘 승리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내일 경기에서 LG가 계획대로 좀 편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반대로 또 한화는 사실 오늘 경기를 잡았어야 되거든요. 이 세 명의 선발 투수 중에 그래도 류현진 선수가 사실 이제 LG전에 워낙 강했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경기를 역전패를 당했기 때문에 조금 더 LG보다 분위기가 좀 많이 가라앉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아, 이렇게 이제 두 팀의 승차가 두 경기 차가 됐기 때문에 만약에 한화가 1위를 탈환을 하려면 토요일 경기를 다 이겨야 되는 상황이 됐고요.
그렇죠. 네.
반면에 LG는 이제 1위 자리 지키려면 내일이나 모레 뭐 둘 중에 한 경기만 잡으면 되는 그런 상황.
그렇죠. 근데 이제 한화가 주초 경기에 그 불펜 투수들을 사실 좀 많이 써서, 네.
많이 썼죠. 예.
사실 이제 내일 경기에 불펜들을 대거 투입하기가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것 같기는 해요. 이게 이제 일요일 경기라면 모르겠는데, 네.
네.
그래서 내일 경기가 한화 입장에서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내일 경기를 지게 되면 3경기 차 벌어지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내일 경기가 어떻게 보면은 1위 탈환을 위해서는 상당히 중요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예. 일단 그 내일 경기가 저희가 경기 전에 김경문 감독의 인터뷰를 통해서 확인을 했을 때는 엄상백 선수로 지금 추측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떴나요? 예, 그럼 엄상백 7이노스인가요, 내일?
예, 엄상백 선수와 치리노스 선수가 이제 선발 맞대결을 치르게 됐는데, 엄상백 선수가 좀 지난 이전에 선발로 나왔을 때보다는 확실히 좀 다른 모습을 기대를 해야겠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입장에서는요.
그렇죠.
예.
더더욱 내일 경기는 지금 이제 한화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빠른 템포의 어떤 물량 공세를 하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예.
주초 경기에서도 많이 투입이 됐고 일요일 경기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면 엄상백 선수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네.
자, 반면에 이제 LG 트윈스가 상당히 좀 좋은 상황으로 지금 이어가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뭐 전체적으로 좀 타선이 살아난 것도 아주 주요할 것 같고, 앞서 이제 이순철 해설위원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주인공이 계속 번갈아가면서 바뀌고 있다라는 점도 좀 긍정적인 요소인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지금 LG는 분위기를 약간 좀 탄 상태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한화와는 달리 주초 경기에서 불펜 투수들을 조금 골고루 쓰면서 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마도 염경엽 감독도 내일 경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할 테고, 그럼 한화보다는 조금 더 빠른 템포의 물량 공세를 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봐요.
네.
조심스럽게. 네.
자, 이렇게 오늘 경기의 정리와 내일 경기에 대한 전망까지 간략하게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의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많이 올려주세요.
네, 오늘 손아섭 선수 리드오프에 대해서는 어떻게
오늘 손아섭 선수의 리드오프에 대해서 경기 중반에 적시타가 나왔을 때까지는 이 정도면 리드오프 적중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일단 오늘 그 안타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지금 이제 한화가 1, 2위를 다투는 팀인데 지금 리드오프가 조금 이제 자리를 못 잡은 상황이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손아섭 선수의 영입은 상대팀으로 하여금 위압감을 충분히 줄 수 있는 그런 선수 영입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네.
더욱이 오늘 그렇게 또 안타까지 기록하고 타점까지 기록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내일 경기에서도 어떤 하위 타선에서 득점권 찬스가 왔을 때 1번 손아섭이 나온다면 그 전에 1번 타자가 나왔을 때보다는 훨씬 더 상대 벤치나 배터리를 압박할 수 있는 좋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최근 들어서는 이제 1번 타순에 계속해서 김태연 선수가 나오고 있었던 한화 이글스인데, 오늘 이제 손아섭 선수가 한화 이글스의 유니폼을 입고 처음으로 스타팅으로 나온 데다가 이제 또 1번에 배치가 돼서 많은 타석에 나왔습니다. 결과는 5타수 1안타였는데 뭐 그래도 사실 뭐 손아섭 선수가 클래스가 있는 선수잖아요.
그럼요.
예.
손아섭 효과는 저는 분명히 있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손아섭 선수의 리드오프 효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1회 손아섭 선수가 타점 쳤을 때 심우준 선수 주루 플레이에 대해서 묻는 분들이
손아섭 선수의 타점 상황에서 심우준 선수의 주루 플레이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숨이 차지? 예.
네, 일단 심우준 선수가 3루에서 잠깐 멈칫했다가 홈으로 들어오는 과정이었는데요. 저희들이 봤을 때 김재걸 작전 코치는 처음서부터 홈을 돌린 것으로 보여지고요. 심우준 선수가 본인 눈앞에서 벌어진 안타였기 때문에 본인 판단에서 약간 슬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슬려고 했는데 작전 코치가 돌리니까 그래서 뛴 것 같거든요.
계속 돌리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뭐 본인 판단, 본인 눈으로 보는 어떤 타구들은 본인 판단에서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런 데서 약간 멈추는 동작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저희가 이제 카메라 감독이, 3루에 있는 카메라 감독이 김재걸 코치와 좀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떤 상황이었는지 좀 정리를 했는데 중계방송 중에는 말씀드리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김재걸 코치는 계속 돌렸다고 합니다. 계속 돌렸다고 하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 심우준 선수가 본인 판단에서 멈추다가 돌리는 것을 보고 다시 스타트를 끊었고, 근데 거기서 이제 좀 위험한 상황은 사실 그 슬라이딩을 안 했잖아요.
그렇죠.
예.
네, 좀 위험했죠.
네.
그러니까 물론 3루에서 잠깐 멈칫할 때 조금 한번 위험했지만 홈에서 슬라이딩을 안 했기 때문에 만약에 박동원 선수가 포구를 해서 바로 태그가 들어갔으면 충돌이 벌어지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예, 예.
네.
뭐 다행히 박동원 선수가 이제 포구가 안 됐기 때문에 충돌이 안 됐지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위험할 뻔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런 상황 또 그 베이스에서 슬라이딩 안 할 때도 햄스트링이나 이런 데 오는 경우도 굉장히 또 잦습니다.
그렇죠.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 슬라이딩을 본인이 일부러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그 다음 타자죠. 그렇게 보면 이제 손아섭 선수가 쳤으니까 리베라토 선수가 슬라이딩 사인을 줘야 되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그 사인을 줬는지 안 줬는지 그것까지는 저희들이 몰라서, 줬는데도 안 했으면 심우준 선수의 미스고, 그 사인이 없었다면 리베라토 선수의 미스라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하죠. 예, 예. 아, 그러네요. 아, 뒤에 이제 그 상황을 보고, 맞아, 맞아.
네네네. 네, 다음 타자가 이제 그 사인을 해주는 거거든요.
이걸 해주죠.
네, 네.
예. 네, 또 질문 있습니까?
아까 내일 선발 엄상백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치리노스 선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질문 2개만 더 받겠습니다, 여러분. 엄상백 선수에 대한 이야기. 예. 치리노스 선수에 대해서 좀 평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치리노스 선수는 사실은 저희가 이제 그러니까 LG가 영입을 할 때, 그리고 저희들이 스프링 캠프 때 봤을 때보다는 솔직히 조금 기대보다는 조금 경기력이 좀 잘 안 나오는.
초반 임팩트에 비해서는 지금 사실 조금 좀 떨어지긴 하죠.
네, 그렇죠, 그렇죠. 사실 되게 잘 던질 줄 알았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지금으로 치면 뭐 폰세 와이스 정도의 성적을 낼 줄 알았는데 이제 기대만큼은 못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140km 후반에 무브먼트가 좋은 투심 패스트볼을 갖고 있고 또 포크볼을 던져요.
네.
그래서 아마 본인이 크게 이렇게 흔들리지만 않으면 그래도 좋은 피칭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시즌 극초반 살짝 지나고 나서 폰세와 치리노스 선수가 붙었을 때 그때만 하더라도 뭐 리그 top 2라 그랬잖아요, 이 두 선수.
그럼요.
예, 예.
네.
근데 뭐 살짝 떨어지긴 했어도 그래도 뭐 제 생각에는 이 선수가 뭐 제가 전에 듣기로는 거의 전구단의 레이더에 들어있던 선수라고 해요.
그럼요. 네, 네.
근데 그 부상에 대한 이슈가 조금 있어서 과연 어느 팀의 러브콜을 받을까가 궁금했던 선수였는데 LG가 결국 러브콜을 해서 우리 무대를 받게 됐고 지금 잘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저는 어떤 생각을 하느냐면 치리노스 선수는 결국에는 이러다가 계속 이렇게 버티다가 코리안 시리즈에서 한 경기 긁어주면 완전 뜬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한 경기만 긁어주면 뭐 만약에 5차전 가서 두 경기 긁는다 그러면 뭐 그건 더 대단한 거고, 예, 그렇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또 상대적으로 LG는 국내 선발들이 너무 잘하니까 또 외국인 선수들이 또 너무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예.
네.
그렇죠. 아, 오늘 경기 전에 이제 그 염경엽 감독과 이야기를 했던 내용 중에 이정용 선수가 만약에 군입대 전 구위였으면 그리고 그 구위만 빠르게 되찾았으면 엘리 안 보냈다.
네.
이 말은 정말 아, 그럴 수 있었겠구나 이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랬으면은 염경엽 감독 생각은 엘리를 불펜으로 돌리려고 했었더라고요.
예. 예.
네, 이정용 선수를 선발로 넣고.
그렇죠.
근데 이제 코칭 스태프에서 봤을 때 군대 가기 전보다 구위가 조금 안 올라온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조금 더 구위가 있는 선발 투수를 영입하자 이런 쪽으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토러스 선수가 이제 그 비자 받는 과정 거치고 나서 이제 다음 주 정도가 예정이 돼 있는데 토러스 선수가 빠른 공이 154 정도까지도 이제 나오는 빠른 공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또 변화구와 또 7월 성적이 좋았다고요?
네, 최근 성적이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메이저 경험은 없는데요. 그리고 뭐 마이너 경험도 그게 엄청 많은 그런 선수는 아니에요.
네.
그런데 성장을 하고 있는 이런 이제 선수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최근 7월에 매우 급성장한 어떤 그 경기 내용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LG가 바로 지금 데리고 온 것 같습니다.
네. 이 선수가 과연 또 이제 우승 청부사 될 수 있을지 계속해서 한번 주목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 한번 가볼까요?
네, 아까 LG가 주인공이 매번 바뀌고 있다고 했는데 오늘 주인공으로 뽑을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한 명을 뽑자면 누가 나올까요?
주인공이 계속 바뀌고 있는데 오늘 경기 주인공은 누구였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오늘 경기 주인공.
저는 뭐 천성호 선수를 뽑겠습니다.
아, 음, 음,
결국에 끝을 내줬잖아요. 네, 뭐 물론 과정 중요하지만 결국에 끝을 내줘야죠. 네, 그러니까 천성호 선수가 거기서 병살타를 쳤거나 뭐 삼진을 당했거나 하여튼 끝을 못 내서 또 다음 타자도 못 끝냈으면 11회까지 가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오늘 경기에서는 뭐 김현수 선수도 있고 오지환 선수도 있고 뭐 여러 선수들이 구본혁 선수도 있지만 그래도 연장전을 가서 경기를 끝내준 천성호 선수를 저는 MVP로 뽑고 싶습니다.
네, 음. 과거 이 그 야구 명언 하나 있었는데 지금 어느 분이 하셨는지 지금 떠오르지 않거든요. 예, 그 경기를 어떻게 시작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가장 중요한 것은 경기를 끝내는 선수다라는 그런 명언이 있었는데 안경현 위원의 야오이마이와는 다른 또 그런 명언도 있었다라는 걸 혹시 생각나시는 분은 좀 알려주세요. 예. <laughs> 그런 명언도 있었는데 천성호 선수 확실히 그 경기를 끝내는 오늘의 주인공이 되기에 그 충분한 그런 활약이 아니었을까. 뭐 순간의 번뜩임으로 경기의 주인공이 됐던 천성호 선수 시즌 첫 끝내기, 개인 두 번째 끝내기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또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 네. 오늘의 오프더리뷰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근데 계속 뒤에 음악이 나오고 있어서 좀 더 해야 될 것 같고 좀 아쉽고 막 그렇긴 한데.
아니, 개인적으로 참가를 하세요. <laughs>
<laughs> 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